연구노트 공유자 화면에 대하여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구노트 공유자 화면은 연구노트 확인자 또는 연구노트 작성자가 공유한 공유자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화면입니다. 연구노트 공유자 메뉴는 연구노트 관리 메뉴의 연구노트 열람 대장 서브 메뉴에서 확인이 가능합니다. 검색 조건을 입력하고 검색 버튼을 클릭하여 연구노트와 연구노트 내용 공유자 목록을 조회합니다. 공유 정보에서는 연구노트 또는 연구노트 내용 단위로 공유자 및 공유기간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공유자는 공유기간 동안에만 노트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이상으로 연구노트 공유자 화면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